두 분이 90년생, 91년생으로 나이도 비슷하시고 하시는 장르도 물론 김민석 님이 좀 더 리듬감 있는 노래를 주로 하시긴 하지만 두 분 다 R&B 소울적인 느낌이 가미되어 있다는 점에서 공통되어 있는 부분이 꽤나 있습니다. 자, 이 두 분이서 눈의 꽃이라는 노래를 라이브로 불러주셨었는데 한번 보고 두 분은 어떻게 다른 건지, 그리고 왜 다른 건지, 두 분처럼 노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연습을 해야 하는지까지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민석님의 눈의 꽃을 앞부분부터 짧게 볼게요.
함께 있는 이 순간을 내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 이런 가슴을 그댈 안아요.
김민석님의 소리를 들어보면 소리가 점 하나를 찍고 거기에 레이저가 이렇게 쭉 나가듯이 굉장히 일정한 볼륨과 일정한 세기로 노래를 하고 계세요. 이러한 소리가 나올 수 있는 요소 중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입 모양인데요. 보면은 입이 거의 여기서 벗어나지를 않아요. 발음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발음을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발음을 쓰고 계신 거죠. 발음을 크게 크게 가져가면 함께 있는 이 순간에 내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 노래가 이렇게 되는 거고, 김민석님처럼 최소한으로 쓰면 함께 있는 이 순간에 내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 이렇게 훨씬 더 일정하고 에너지를 아끼면서 노래를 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전상근님 거를 한번 볼까요?
우리 걷던 이 거리가 어느새 변한 것도 모르는 채 환한 빛으로 물들어가요.
확실히 김민석님하고는 다르죠. 김민석님은 굉장히 세심한 어떤 여성스러운 느낌의 보컬 스타일이었다면 전상근님은 훨씬 더 파워풀하고 남성다운 느낌의 보컬 스타일입니다. 표현하는 스타일뿐만 아니라 발성 스타일도요. 아까 발음에 대해서 얘기했으니까 전상근님 노래도 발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소리를 들었을 때 김민석님보다 더 널찍한 느낌이 드시죠. 소리가 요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요렇게 나가는 느낌이 좀 더 있습니다. 어느 정도 두텁고 포근한 느낌이 드는 게 전상근님이 주로 쓰시는 소리인데, 그렇게 소리를 내려면 입안의 공간을 어느 정도는 넓게 가져가 주셔야 돼요. 막 오버해 가면서 막 크게 크게 벌려가면서 쓰라는 게 아니라 김민석님이 쓰신 것보다는 좀 더 넓게 가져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이런 데서도
어느새 어느새
어느새 이렇게 안 가고 어느새 이런 느낌으로 가시죠. 이렇게 군데군데의 포인트들이 강하게 들리는 데가 있고, 전반적으로도 전상근님이 김민석님보다 소리를 더 넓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고음 부분을 한번 보시면
우리 걷던 이 거리가
이런데도 전상근님은 우리 걷던 이 거리가 이렇게 일정하게 안 가십니다. 우리 걷던 이 거리가 발음을 걷던이 아닌 약간은 컸던으로 발음하시면서 발음에 어택을 한번 주시죠. 그래서 조금 더 노래가 강렬하게 들리는 느낌이 있는 겁니다. 김민석님의 약하기만 한 부분하고 전상근님의 누군가할 부분을 들어보면
누군가를 위해
약하기만 한
누군가를 위해
약하기만 한
둘 다 똑같은 아모음인데도 불구하고 김민석님은 아 요런 아모음, 전상근님은 아 이런 아모음을 쓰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역시도 김민석님이 널찍한 모음인 아 모음을 쓰더라도 한 점에 모이듯이 발음을 해주시기 때문에 노래가 안정감이 있는 느낌이 드는 거고, 전상근님은 아 모음이라는 그 모음 그대로 널찍하게 써주시니까 훨씬 다이나믹하고 파워풀한 느낌이 드는 겁니다. 만약에 두 분의 창법으로 서로 파트를 바꿔 불러본다면
약하기만 한
누군가를 위해
약하기만 한 이런 느낌이고 누군가를 위해 이런 느낌이겠죠.
약하기만 한
누군가를 위해
그리고 여기 가성으로 넘어가는 데를 한번 봅시다.
나 살아갔나요?
내가 아니에요.
김민석님은 가성으로 넘어갈 때 갭이 적고 가성이지만 힘없이 이렇게 풀려버리는 소리보다는 소리의 선이 살아있죠. 반면에 전상근님의 진성과 가성은 갭이 딱 드러나고 가성에서 선이 살아있는 느낌보다는 호흡이 많이 섞여서 샤한 느낌이 더 듭니다. 보통 허스키 보이스이면서 두껍게 소리를 내시는 분들이 저런 가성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내게 눈 뜨는 아침과
아무래도 소리를 두껍게 쓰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얇아져야 되는 가성으로 나올 때는 확실한 갭이 생겨버리는 거죠. 실제로 성대의 모양도 두껍다가 확 얇아지려면 확 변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반면에 진성을 김민석님처럼 예쁘고 일정하게 내는 보컬들은 애초에 성대가 얇아져 있는 상태니까 얇아져야 되는 가성으로 가더라도 모양이 조금만 변하면 되는 거죠.
펼쳐질 세상이 오늘은 이별을
그래서 저렇게 일정하고 현악기 같은 스타일의 발성을 구사하는 사람들은 진성과 가성의 갭이 적습니다. 김민석님의 가성으로 넘어가는 부분은 굉장히 아름답고 이쁜 느낌이 들고, 전상근님의 가성으로 넘어가는 부분은 뭔가 사람을 되게 이렇게 간드러지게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혹시 그대 있는 곳 어딘지 알았다면
자, 이런데도 말씀드렸듯이 크게 크게 안 가져가고 일정하게 가져가죠. 혹시 그대 있는 곳 어딘지 알았다면 이렇게 하셨고, 전상근님은
혹시 그대 있는 곳 어딘지 알았다면
고음으로 올라가는 어딘지 부분에서 발음을 널찍하게 가져가는 것 플러스 호흡압을 좀 더 실어주시죠. 김민석님은 호흡압을 중간에 한 번 더 실지 않고 그냥 일정하게 갔는데, 전상근님은 고음 부분에서 한 번 이렇게 실어줬습니다. 발음을 널찍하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배음이 생기긴 하는데, 여기서 호흡까지 한 번 더 밀어주면 소리가 더 꽉 차고 묵직하게 들립니다. 자, 보세요. 제가 3단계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1단계로는 멜로망스님처럼 발음도 호흡도 일정하게만 있는 곳 어딘지 하면은 되게 안정감 있고, 여기서 입만 제가 크게 벌려볼게요. 있는 곳 어딘지 하면은 조금 더 소리가 뭔가 이렇게 차는 느낌이 들죠. 여기서 포인트로 한두 군데 정도만 호흡압을 한번 실어볼게요. 있는 곳 어딘지 이렇게 하면 좀 더 소리가 확실하게 차 있는 느낌이 듭니다. 있는 곳 어딘지, 있는 곳 어딘지, 있는 곳 어딘지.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호흡압을 실어주는 것 또한 멜로망스님은 거의 넣지 않고 전상근님은 계속해서 부분 부분 넣어주기 때문에 더 강렬한 느낌이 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런 데 또 나오는데요.
눈물에 젖었던 슬픈 밤에도
눈물에 젖었던 슬픈 밤에도
발음의 어택. 김민석님은 그냥 이어지게 슬픈 밤에도 라고 발음하시고, 전상근님은 약간의 어택을 넣어서 슬픈 밤에도처럼 발음을 하고 계시죠. 호흡의 압력이든 발음이든 어택의 차이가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두 분이 이렇게밖에 발음하고 소리를 못 낸다가 아니라 각자의 스타일이다 보니 그게 발음이건 발성이건 영향을 끼친다는 거예요. 두 분은 정말 노래 고수이시기 때문에 이 정도쯤은 바꿔서 하라고 시켜보면 분명히 바로바로 바꾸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언제나 그 언제나 곁에 있을게요.
언제나 그 언제나 곁에 있을게요.
마지막 고음 부분에서도 전반적으로 오늘 했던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전상근님처럼 호흡을 두껍게 이렇게 밀어내면서 소리를 내면 고음을 오래 끌기는 어렵지만 듣는 사람들에게 뭔가 하게 되는 어떤 시원함을 맛보여줄 수 있어요. 마치 드라마나 영화에서 굉장히 안 잡히던 범인이 이렇게 딱 잡히는 순간 같은 그런 사이다 같은 느낌? 그래서 굉장히 멋스러움도 한층 더해지죠. 반면에 김민석님처럼 저렇게 고음을 낸다면 굉장히 편해요. 음도 내가 평소에 내던 것보다 더 오래 끌 수도 있고요. 제가 아까 점 하나를 찍고 레이저라는 비유를 했잖아요. 호흡이 애초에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만 나가기 때문에 당연히 소리를 지속하는 능력이 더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김민석님 같이 저렇게 편안하고 일정하고 오래 끌 수 있는 고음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점 하나를 찍어놓고 거기에만 이렇게 소리를 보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거기에만 소리를 이렇게 보내는 느낌이 아니라 거기에만 이렇게 소리를 보내는 느낌이어야 되는 거죠. 입 공간과 입 모양의 크기도 크게 변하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비슷한 장르의 느낌 두 분이서 같은 노래를 정말 다른 스타일로 불러줘서 저희에게 공부가 너무 많이 되는 것 같고 또 이렇게 저희에게 보여주시는 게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누가 더 낫네 마네는 결정 지을 수 없는 거 아시죠? 간혹 상대 가수를 깎아내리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를 치켜 세우려는 내용들의 댓글이 보이는데 그거는 오히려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를 더 깎아내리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를 칭찬하는 건 얼마든지 좋다고 봐요. 다만 상대 가수를 비난하는 건 지양해 주시고 그냥 공부 용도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